그리고 알칼리 금속의 제일 큰 특징이 뭐냐면 얘가 그러니까 산소랑 물- 물하고 잘 반응하거든요.
음,
얘가 알칼리 금속을 산소랑 반응하면 광택을 잃고 그리고 물과 반응하잖아요. 이 알칼리 금속이.
네.
그러면 염기성을 띠어요.
아, 그렇군요.
네. 수산화 이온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생성, 화학식이, 화학식에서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생성되고, 그러면서 수소가 떨어져 나가서 수소, 수소 기체가 생겨요.
어, 수소 기체가 생성돼요?
생성돼요. 네.
아, 그럼 염기성을 띠는 건 수소 기체 때문인가요?
이렇게 뛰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 수산화, 수산화 이온 때문에.
아, 그렇군요.
네. 할로젠 원소는, 어, 일단은 이원자 분자예요. 이따 설명을 알겠지만. 그리고 수소와 반응하면 할로젠 원소에 염소도 있고 플로린도 있거든요.
네,
그러면 수산, 아니, 플로린화 수소, 염화수소처럼 이렇게, 그러니까 산성이 H 플러스잖아요.
네.
그래서